몰라, 장면이 재미없어. 안 찍을래. 누구보다 행복했었다. 내가 아니라도 너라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난 몇 주 동안 좀 이런 순간이 많았어요. 계속 호텔에서 일하고 집에서 편집하고 일, 편집, 일 이런 일상에 지치고 영상 할 동기도 별로 없었고 게으르고 벚꽃님들에게 이런 모습을 가리고 싶지 않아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건 누구에게나 일어나죠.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기분 전환하는지 또 어떻게 다시 일할 맛은 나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날의 기준으로 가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았고 피곤했어요. 그냥 쉬고 맛있는 달달한 음식을 먹고 싶었단 말이죠. 근데 이때 점심시간 전이었고 지금 막 먹으면 달달구리로 과식할 수 있으니 양심이 있어서 일단 이른 점심을 먹으려고 했어요. 메뉴는 파스타예요. 영상 찍을 때마다 파스타 먹는 것 같은데 맨날 먹는 거 아니에요. 짠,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밥을 먼저 먹어주면 만족감도 더 주고 위도 단 음식으로 놀랍지는 않아요. 든든하게 먹고 디저트를 챙겨 먹었어요. 저희는 요즘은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시리얼을 너무 좋아해서 오늘도 땡겼더라고요. 그래도 좀 건강하게 디저트를 챙겨 먹으면 뭔가 기분도 좋고 몸도 잘 받아줘서 좋네요. 안녕하세요. 기분 전환은 집에서만 하는 거 아니겠죠? 오늘은 제일 친한 친구하고 만나자고 했어요. 그냥 여자끼리 놀 예정이라 간단한 옷 입고 가려고요. 편한 게 최고야. 안녕.
안녕, 친구들 만났음.
서로 할 얘기도 많은데 일단 밥 먹으러 서브웨이에 왔어요. 오늘은 랩이 땡겨서 샌드위치 하나랑 랩 시켰지요. 친구들 만나면 남의 고민도 듣고 얘기하면서 자기는 그 고민을 어떻게 풀 건지도 나눠주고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서 그런지 기분 전환에 너무 좋아요.
밥 먹고 후식 먹으러 갔는데 친구는 버블티 먹고 싶어서 버블티 샵에 왔어요. 근데 저희는 언제부터 그런지 버블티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슈퍼에서 뭐 좀 사오고 같이 먹었어요. 얘기가 길어져서 디저트 2차 하려고 수박에 왔어요. 그날 오전 근무하고 저녁 때 나왔거든요. 이렇게 밤 늦게까지 노는 거 진짜 오랜만이었어요. 보통 오전 근무하면 다음날에 위해서 일찍 자러 가서 말이죠. 그래도 오늘은 오랜만에 베른 야경도 즐기고 기억에 남을 것 같은 밤이네요. 친구들 덕분에 잘 쉬었고 역시 친구들 짱! 이거는 사실 말해 뭐해. 과학적으로 몸을 움직이면 행복해진다는 거 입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귀찮더라도 일어나고 좋아하는 운동 아니면 걷는 거라도 해줘야 합니다. 저희는 요가를 너무 좋아해서 30분만이라도 하려고 해요. 모든 의식을 자기의 몸에 집중하는 순간일 뿐인데 마음도 편해지고 뻐근했던 몸도 풀어주고 진짜 좋은 효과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무기력증을 이겨낼 수 있는 최고 방법은 씻는 거예요. 머리 감으려고요. 일단 해야 되고, 그리고 뭔가 씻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져서 씻으면 몸 안전이랑 편안함을 느끼게 해요. 그리고 자기 내면이 좋아야지 뭔가를 할 수 있잖아요. 머리 감으면 머리에 있는 나쁜 생각을 확 씻어주는 느낌도 나고요. 씻을 때 내 자신이랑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진짜 기분 나쁜 날에 샤워를 더 길게 하고 싶은 마음 알죠? 자기하고만 있는 평화로운 시간을 더 길게 즐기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새로운 거 해보기. 일상이 너무 반복되는 느낌이 들을 때 하루에 한 가지만 바꾸는 거를 해봐요. 큰 변화는 필요 없고 소소한 거라도 충분해요. 우리는 요즘 끼니를 좀 다양하게 챙겨 먹는 노력을 하거든요. 매일 밥 먹더라도 무슨 음식 먹는지 자기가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그날 처음 와본 음식점에 왔어요. 덕분에 오늘 좀 새로운 거 해봤다? 라는 느낌이 들고 내일은 뭐를 새롭게 경험할 건지 궁금하고 그런 생각에 매일매일 더 즐거운 마음을 가진단 말이죠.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이런 영상도 처음이라 표현도 잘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우리는 그래도 덕분에 마음 정리를 좀 했는 것 같고 여러분께서도 무기력할 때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 또 만나요.